안녕하십니까? 골프 백돌이 쌤입니다. 지난번에는 드라이버의 셋업과 takeaway 그리고 백스윙까지 제가 연습하는 과정을 같이 알아보았습니다. 이번에는 드라이브 백스윙에서 다운스윙과 임팩트까지의 잘못된 자세를 알아보고 잘못된 자세를 교정해가는 것에 대해 같이 이야기를 나누어 볼까 합니다. 지금 보는 자세는 제 잘못된 다운스윙과 임팩트의 자세입니다. 백스윙 시 왼쪽 팔이 코킹한 것을 밑으로 떨어뜨리지 않고, 그리고 왼쪽 팔이 몸과 분리되어 임팩트 하기 전에 먼저 왼쪽 팔이 펴지면서 몸도 스웨이가 일어날 뿐만 아니라 몸통 회전도 원활하지 못하고 체중 이동도 제대로 되지 않은 상태에서 다운스윙을 하면서 임팩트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 정확한 임팩트가 일어나지 않고 또 팔이 펴지는 것이 빠르면 훅, 느리면 슬라이스가 나는 등 방향에서도 일관성이 없을 뿐더러 왼쪽 팔을 몸에 붙여 내려오지 못하여 임팩트에 힘이 없다 보니 거리도 나지 않는 자세였습니다. 다음 자세는 제 잘못된 자세를 교정하면서 연습하는 드라이브 다운스윙과 임팩트 자세입니다. 백스윙 시 왼쪽 팔의 코킹을 유지하면서 아래로 4, 5cm 정도 그대로 내려오면 자동적으로 클럽이 인사이드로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또한 몸이 붙여 왼쪽 팔이 내려오면서 몸통을 돌려주니 팔 움직임이 원활하게 되었고, 또 머리 위치도 공보다 뒤에 두면서 치다 보니 임팩트 때 힘을 가할 수 있고 또 정타를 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져서 일관성 있게 되어가고 있고, 임팩트 후 드라이브 클럽을 던져줄 수 있도록 몸통 스윙을 하다 보니 방향성도 향상되었습니다. 아직 드라이브 클럽 헤드 스피드가 나지 않아 거리가 나지 않지만 현재는 백스윙과 다운스윙, 임팩트까지 정확한 자세를 취하면서 진행될 수 있도록 꾸준히 연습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드라이버의 셋업, takeaway, 백스윙, 그리고 다운스윙과 임팩트까지의 저 나름대로 연습하는 영상입니다. 아직 모든 과정에서의 자세가 내 것이 되지 않아 원하는 자세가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지만 자연스러운 드라이브 스윙이 되어 내 것이 될 때까지 지속적으로 연습을 해보고 있습니다. 다음은 드라이브 팔로우 스윙과 피니시 과정을 한번 점검해 보면서 전체 드라이브 스윙을 완성해 가도록 연습을 지속적으로 할 생각입니다. 백돌이 탈출을 위해 먼저 드라이브를 잘 쳐야 할 것 같기에 연습장에서 아이언 연습도 하고 드라이브 자세 교정에 대한 연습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